아,
졸라 올려야지.
하나, 둘, 맛있게.
맛있겠다.
이번에도.
딴딴딴따라라.
괜찮아져요?
따리라라라.
와우.
따리라라라. 오. 진짜 딱 고기 구워 먹기 좋은 날씨. 안녕하세요. 바로 올라가면 되네.
네, 2층 올라가시면 제가 안내문 드릴게요. 이따가 혹시 편의점이나 이런 거 이용하세요?
네. 네.
비밀번호 여기 있다가 내리면 괜찮아져요.
네네.
감기 걸리실 수도 있어요.
야, 식기도 진짜 많다.
네, 그 식기류는 다 쓰시면 돼요.
아,
쓰시고 냄비 뭐 끓여 드실 거라서 냄비가 필요하시면
진짜 많네. 와, 캡슐 커피. 오, 아침에 따라 마셔야지.
아,
진짜 아기자기한데.
5분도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원래 이거 돼요. 근데 10살.
헐, 너무 좋은데?
물도 안 사도 되고.
마이크 테스트.
그래도 되는지 모르겠.
Yeah. 왜 나 불이 안 들어와?
써야겠다.
I say 1, 2, 3. 그래?
음악 연결하면 또 달라.
여기 스탠드 있는데 저.
우. 언제부턴가 점점 내 하루에 스며든 너. 아침을 깨 망설여왔던 순간 알잖아
오!
나 가을 타나봐. 네가 그리워진 이 밤 나 혼자만 기다리나 봐. 나 가을 타나봐. 네가 불어오는 이 밤 나 혼자서. Baby I'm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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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오. 소울 있다.
서울 지렸지.
추억은
Fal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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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lling.
아무리 멀리 멀리 떠나보내도 돌아오는 난 가을 타나봐.
아우 예.
진짜 더워 개새네.
야, 잠옷 입고 그냥 겉옷 걸치고 올라가서.
진짜 홍조 오지게 올라.
패딩 입었으면은 진짜. 문 한번 열어줄래?
눈을 열어줘?
와, 나 해먹 이거 흔들 의자야 뭐야? 나 이런 거.
우와, 야 진짜 편해.
편해?
어.
나도 이런 거
혹시 너무 덥네.
날씨도 너무 좋고요. 야,
저희를 위한 공간.
라면 뭐 살까? 신라면, 참깨라면, 너구리.
그게 옷이랑 굉장히 어울립니다.
지금 제 얼굴 다 잘리는 것 같은데요?
<laughs> 맞아요. 어떻게 알았지? 딴따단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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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주전부리는 저걸로 충분해?
그럴 듯 주소 있어요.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아이스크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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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크림.
야.
그래서
<laughs>
127,280원.
그 비밀번호 치고 들어가.
안녕. 사랑 여러분.
야, 그 언제적 멘트인데. 수아 이제 그런 거 안 해.
그럼 뭐해?
수아 이제 침묵하잖아.
수아랑 여러분 해야지.
따뜻.
야, 이거 냉동 넣어.
저 버섯이랑.
부족한 것 같으면은 저녁 야, 접시 있니? 접시. 야, 니 다. 야, 지수한테 좀 상관한다.
그냥 그래.
뭐 지들끼리 먹고.
그니까. 됐어. 상추 가지고 가세요. 상추 받아라, 상추. 왜? 이수아가 탈탈탈 안 썰어가지고 밀었지 뭐야.
진짜 좋아해.
꼬치도 있네.
단무지 같은데? 어, 됐어.
모를 수가 있나?
파스타 같은데?
오, 맛있겠는데.
제가 만들었거든요, 여러분. 자, 보세요.
잘했는데?
아, 정말 인물 사진을
손수 빚었어요. 속까지 만들어서 집에서 완벽.
따라라라라.
여기서 드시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여기를 이제 다
대박.
햇반을 더 살 걸 그랬나? 라면이랑 먹을 때도.
이거 하나, 둘, 셋.
맛있겠다.
맛있겠지. 이번에도 우리가 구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고기 원정대.
야, 고기 원정대 좋다.
아, 분위기 쩐다 근데.
여기 좋다.
하이야.
너희.
여기 왜 우리 말고 다른 사람 왜 있는 거야?
준.
와우, 고기 고기.
고기 반찬.
대박. 잘 구웠다, 얘들아.
와, 진짜 맛있겠는데?
야, 나 이거 먼저 먹어볼게. 잘 먹겠습니다.
야,
짠하고 먹자.
개뜨끔.
나 진아가 만들어 본 거 먹을게.
야, 진짜 다.
야, 맛있다.
너무 맛있다.
야, 밥 필요.
너무 맛있는데? 야, 가품보다 훨씬 맛있다.
쌈장 그 뚜껑에다가. 쌈장.
야, 너네 쌈 싸 먹어?
야, 우리 라면 끓여 먹으면 안 돼?
초점이 안 돼.
라면 있어. 사왔는데. 이따가.
오하이.
그래서 맛있구나.
또 왔어? 절에서 온 사람이야.
10초 해줘. 근데 개맛있어.
1분으로 넘기면 되잖아.
야, 그래. 후렴. 왜 안 마시?
야, 그러지 않잖아.
아, 내 연습. 야, 나 찍어 먹어.
야, 오랜만에 이렇게 쏘사. 야, 니가 역시 19학번. 10시.
존나 불러야지.
뭐가 있지? 어.
준비! 시작! 유명하지? 기생충! 오!
와.
오케이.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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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정답 심청.
배인데? 배 타고 있는 건데? 뭐 타고 있는데? 배 패스 몰라. 아, 빨리 빨리 빨리. 야, 이거 대중적인 걸로 해야 돼. 대중적인 영어로 해야 돼.
어, 왜 대중이야?
애나벨.
이거 뭐 어떻게 알았어?
야, 대중적인 걸로 해야 돼.
다 드셨어요? 제가 치워드릴까요?
아, 괜찮네.
네.
타이타닉? 뭐야 이게? 말라? 번지점프.
아! 국가대표, 국가대표.
세 개지. 야, 이건 아니지.
야, 너 진짜 잘한다.
야, 그 새로운 기법 뭐야?
그 종류 진동춤에는 악센트가 중요해요.
동. 잘해. 이게 내적 호흡인 건가? 정답! 감전!
아, 단전 아니고 감전!
단전 아니고 감전. 전기 뱀장어.
전기 뱀장어. 전기 뱀장어 뭐야?
여러분, 배달해주세요. 일을 벌리지 마세요. 저는 지금 이거 제가 하겠다 한 거예요. 뭐 게임에 졌거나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손수 소재 들고 제가 할게, 내가 할게, 설거지 이렇게 한 거예요.
귀여워. 우리 다 파란색이네. 맞지?
맞네. 어머.
애들 라면 끓이는 거 구경하러 가야겠다.
몇 분 같아 이거? 몇 분 끓이는 것 같아?
세 번?
맞지? 아, 맞잖아.
난 이거
그...
귀여워. 잘한다.
이게 발랐네.
그대가 있고 우리 갬플 쩌는데. 돌아갈 수 있는 그랬던 것처럼 머리카락을 넘겨줘요.
아, 그럼 종이컵 앞접시로 하고 먹자.
안 뜨거? 아, 뜨거.
또 더 올라오네.
개잘 끓였네.
아니, 얼굴 빨개졌어. 저 새끼도 양아치. 나는 라면을 안 좋아한다.
진짜?
응.
응. 나 라면 진짜 좋아하는데.
의외지.
왜 안 좋아해?
그냥 딱히 뭐 생각이 안 나.
나 라면 진짜 좋아해.
아 진짜? 응, 아니야. 나 라면 좋아해.
근데 오늘 왜 이렇게 많이 맛있는 것 같아?
갑자기 생각났어?
강아지는 누구 강아지야? 언니 봤어. 아.
너 강아지 좋아해?
나? 아니 야 근데 스위스 살 진짜 많이 빠졌어.
재미나다. 아 맞아 맞아. 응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인보랑 헤어졌잖아.
야, 이효리! 이효리!
이거 아니야?
다 그래. 야, 저 불 좀 꺼봐.
I don't care.
자꾸 이래도 just me.